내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아, 나 만군의 여호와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아들은 그 아버지를 종은 그 주인을 공경하나니 내가 아버지일진대 나를 공경함이 어디 있느냐? 내가 주인일진대 나를 두려워함이 어디 있느냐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이름을 멸시하였나이까 하는도다.
너희가 더러운 떡을 나의 제단에 드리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를 더럽게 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여호와의 식탁은 경멸히 여길 것이라 말하기 때문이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눈먼 희생 제물을 바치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며 저는 것 병든 것을 드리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냐. 이제 그것을 너희 총독에게 드려보라. 그가 너를 기뻐하겠으며 너를 받아주겠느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는 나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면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여 보라. 너희가 이같이 행하였으니 내가 너희 중 하나인들 받겠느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내 제단 위에 헛되이 불사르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너희 중에 성전문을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도다. 내가 너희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너희가 손으로 드리는 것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해 뜨는 곳에서부터 해 지는 곳까지의 이방 민족 중에서 내 이름이 크게 될 것이라. 각처에서 내 이름을 위하여 분향하며 깨끗한 제물을 드리리니 이는 내 이름이 이방 민족 중에서 크게 될 것임이라.
그러나 너희는 말하기를 여호와의 식탁은 더러워졌고 그 위에 있는 과일 곧 먹을 것은 경멸히 여길 것이라 하여 내 이름을 더럽히는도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또 말하기를 이 일이 얼마나 번거로운고 하며 코웃음치고 훔친 물건과 저는 것 병든 것을 가져왔느니라. 너희가 이같이 봉헌물을 가져오니 내가 그것을 너희 손에서 받겠느냐. 이는 여호와의 말이니라.
함께 읽습니다. 짐승 떼 가운데 수컷이 있거늘 그 소원하는 일에 흠 있는 것으로 속여 내게 드리는 자는 저주를 받으리니 나는 큰 임금이요 내 이름은 이방 민족 중에서 두려워하는 것이 됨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엄마들은 늘 바쁜 것 같습니다. 특별히 평일 아침이면 엄마들은 더 바빠집니다. 남편 출근시키랴, 아이들 밥 먹여 옷 입혀서 등원시키랴, 정신없이 아이 등원 시간에 맞춰서 아이를 막 챙기고 준비하다 보면 자신을 챙길 시간이 없습니다. 헐레벌떡 옷을 입는 게 아니라 걸쳐 입고 대충 머리는 묶고 둘째 아이 속옷 차림 그대로 유모차에 태워서 한 손에는 첫째 아이 손 붙들고 한 손에는 유모차 끌고 등원 시간 맞춰서 차량 태우려고 거리로 나가게 됩니다. 조금 내 모습이 엉망이긴 하지만 뭐 애 키우는 엄마 다 그렇지, 애 키우는 엄마 다 그렇지, 편안한 마음으로 같이 줄을 서서 등원 차량을 기다리게 됩니다. 그런데 그 시간 저쪽에서 아침부터 예쁘게 단장한 한 엄마가 젊은 사람들이나 입을 법한 타이트한 옷을 입고 한 손에는 아이의 손을 잡고 한 손에는 유모차를 끌고 그 길로 다가오기 시작합니다. 머리는 방금 미용실을 다녀온 건지 한치의 흐트림도 없이 잘 빗겨진 머리로 단정한 모습으로 그렇게 아이의 손을 잡고 점점 점점 줄에 다가옵니다. 그리고는 그 길 제일 끝에 서서 함께 차를 기다립니다. 앞에 줄 서 있던 대충 옷 걸치고 나온, 머리 묶고 나온 엄마들의 지금 마음이 어떨까요? 지금 어떤 생각들이 머릿속에서 막 들고 있을까요? 무슨 애 엄마가 저러고 다니냐? 애 키우는 엄마 맞아? 아침부터 패션쇼 할 일 있나? 남편은 뭐 하는 사람이야? 맨날 집에서 할 일이 없으니까 저러고 다니지. 그런데 아침부터 그렇게 입고 나온 그 엄마가 문제일까요? 아니면 그 모습을 보며 짜증내고 있는 내가 문제일까요? 자꾸 나의 신경을 거슬리게 하는 그 사람이 문제일까요? 아니면 그 사람을 보며 한없이 불편해하고 있는 내가 문제일까요? 존 파이퍼 목사님께서는 이 거듭남이라는 책에서 이런 우리들의 모습을 정확하게 지적해주고 있습니다. 전에는 우리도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라고 하는 에베소서 2장 3절의 말씀, 이 말씀을 하는 목적은 우리의 문제가 우리가 무엇을 하느냐, 행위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무엇이냐, 진노의 자녀였던 무엇이냐에 있음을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다. 거듭나지 않았다면 내가 문제다. 당신이 나의 근본 문제가 아니다. 부모가 나의 근본 문제가 아니라, 적이 나의 근본 문제가 아니라 바로 내가 나의 문제이다. 나의 행동이 아니라, 나의 환경이 아니라, 살면서 만나는 사람이 문제가 아니라 나의 본성, 진노의 자녀였던 나의 본성, 그것이 나의 가장 깊은 문제이다. 그런데 우리가 이 진짜 문제를 모르면 자꾸 다른 곳에서 이유와 원인을 찾습니다. 상황이 나를 이렇게 만들었고, 현실이 나를 이렇게 만들었고, 누군가 나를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 내가 진짜 문제인지를 모르게 되면 자꾸 다른 곳, 다른 사람으로부터 원인과 이유를 찾습니다. 하지만 무엇이 진짜 문제인지를 모르기 때문에 결국 시간이 지나면 또 그 문제가 발생하고요. 또 상황이 바뀌지만 또 그 문제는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요? 문제가 다른 데 있기 때문에. 6절의 말씀 함께 있습니다. 6절입니다. 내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아, 나 만군의 여호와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아들은 그 아버지를, 종은 그 주인을 공경하나니 내가 아버지일진대 나를 공경함이 어디 있느냐? 내가 주인일진대 나를 두려워함이 어디 있느냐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이름을 멸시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아멘.
오늘 읽은 이 말라기가 쓰여진 이 시대도 참 많은 것이 바뀐 시대입니다. 물론 우리가 살아가는 오늘날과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어렵지만 사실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졌을 때, 이스라엘이 멸망했을 때 그 시절은 지난 상황이라는 겁니다. 에스라서를 우리가 살펴보았던 것처럼 1차 포로 귀환을 통해서 예루살렘 성전이 재건되었습니다. 물론 성전이 재건되는 과정 속에서 많은 어려움이 분명히 있었지만 20년 만에 예루살렘 성전이 재건됩니다. 그리고 에스라의 2차 귀환을 통해서 예배가 회복됩니다. 또 이어지는 느헤미야의 3차 귀환을 통해서 예루살렘 성벽까지도 다 완전하게 재건되고 이제 그때의 상황과는 많이 달라졌습니다. 하지만 좋아지지는 않았습니다. 환경은 달라지고 상황은 달라졌지만 좋아지지는 않았습니다. 분명히 성전도 새롭게 지었고 예배도 다시 시작이 되었고 성벽까지도 완벽하게 우리를 둘러치고 있지만 삶이 좋아지지는 않았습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셨거든요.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이 멸망할 것을 예언하셨거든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또 하나 예레미야를 통해서 또 하나 예언하셨거든요. 그 무너진 예루살렘 성전과 이스라엘이 회복될 것이라는 것도 예언하셨거든요. 예레미야 33장에 보면 이 성읍이 세계 열방 앞에서 나의 기쁜 이름이 될 것이며 찬송과 영광이 될 것이요. 회복에 대해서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내가 이 백성에게 베푼 모든 복을 들을 것이요 내가 이 성읍에 베푼 모든 복과 모든 평안으로 말미암아 다른 민족들이 두려워하며 떨 것이라고 예언해 주셨거든요. 그러면 이제 회복이 시작돼야 되는 거 아닐까요? 하나님께서 예언하신 대로 무려 70년 동안이나 아무 말 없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 있다 왔습니다. 하나님께서 너는 그 성읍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하셔서 포로로 끌려간 그 성읍을 위해서도 기도하면서 70년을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하라고 말씀하셔서 거기 있던 자신의 삶 다 포기하고 1차, 2차, 3차 귀환을 통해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습니다. 수많은 어려움 속에서 성전의 기초를 놓았고 수많은 방해와 공격 속에서도 성전 재건했습니다. 예배 다시 시작했습니다. 이제 성벽도 다시 재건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회복도 시작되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다시 회복돼야 되는 거 아닌가? 예레미야서 30장, 31장, 32장, 33장에 이렇게까지 약속해 놓으신 예루살렘의 회복, 이스라엘의 회복 다시 시작돼야 되는 거 아닐까요?
이스라엘 영토가 다시 회복되고 삶의 기쁨이 회복되고 후손들이 축복받기 시작하고 이방 민족들로부터 공격해오는 그것들로부터 보호가 시작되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민족의 전통성을 회복시킬 것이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약속, 내가 너희와 관계를 화목하게 만들 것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 이제 그 회복의 약속 이루어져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런데 크게 나아지질 않습니다. 좋아지질 않습니다. 분명히 교회만 다니면 모든 일 잘 된다고 하셨는데, 예배 열심히 드리고 예배 잘 드리면 아무 문제 없을 것이라고, 모든 어려움 사라질 것이라고 약속하셨는데, 학교만 다니면 졸업장 주어지듯이 교회만 잘 다니면 천국 가고 구원받는다고 얘기하셨는데 삶이 크게 나아지지 않습니다. 형편이 확 좋아지지 않습니다. 여전히 사업은 어렵고 가족은 힘들기만 합니다. 교회에 와서 이렇게 기도하면 부부 사이가 그대로 좀 나아지고 회복되어야 되는데 도리어 더 멀어지고 더 소원해지기만 합니다. 자녀들 교회 데리고 나가면 조금 더 나아진다고, 좀 변화된다고, 그래서 교회 데리고 나왔는데 여전히 엇나가고 성적은 올라갈 생각도 하지 않습니다. 저희 집요. 신앙생활 열심히 시작했더니 도리어 부모님 아프기 시작하고 자녀도 갑자기 아프기 시작하고 나도 건강검진에서 안 좋은 결과가 나옵니다. 도대체 왜 이런 걸까요? 왜 성전은 회복되었는데도 이스라엘 나라는 하나도 회복되지 않는 걸까? 왜 예루살렘은 성벽까지도 다 회복되었는데 우리의 삶은, 약속하신 우리의 삶은 왜 크게 좋아지지 않는 걸까? 도대체 뭐가 문제인가요? 지금 이스라엘의 문제는 뭐가 문제인지를 모른다는 게 문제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거하실 성전이 무너진 것이 문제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 성전에서 예배가 멈춘 것이, 끊어진 것이 문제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성전 재건했고요. 열심히 예배를 다시 시작했고요. 그것만 하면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진짜 문제는 무너진 성전이 아니라 그 성전에서 예배드리는 내가 문제였습니다. 진짜 문제는 성전이 문제가 아니라 내가 문제였습니다. 6절 말씀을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6절입니다.
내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아, 나 만군의 여호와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아들은 그 아버지를, 종은 그 주인을 공경하나니 내가 아버지일진대 나를 공경함이 어디 있느냐? 내가 주인일진대 나를 두려워함이 어디 있느냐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이름을 멸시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아멘.
성전이 무너진 게 문제가 아니라 아버지에 대한 공경심이 사라진 내가 문제였던 겁니다. 예배가 멈춘 것이 문제가 아니라 주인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진 내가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묻는 겁니다. 나를 공경함이 어디 있느냐? 니들이 지금 와서 예배 드린다고 하는데 나를 공경함은 어디 있느냐 묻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문제가 뭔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렇게 대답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주의 이름을 멸시했습니까? 저는 그런 적이 없다는 겁니다. 우리가 어떻게 주를 더럽게 하였나이까? 저는 더럽게 한 적이 없답니다. 뭐가 문제인지를 모릅니다. 성전 이렇게 다시 짓고 예배 이렇게 잘 드리고 있는데 내가 언제 주의 이름을 멸시하였고 내가 어떻게 주를 더럽힐 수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반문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처럼 문제를 모르면 절대 바뀔 수가 없습니다. 절대 바뀔 수가 없습니다. 13절의 말씀 함께 읽습니다. 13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또 말하기를 이 일이 얼마나 번거로운고 하며 코웃음치고 훔친 물건과 저는 것, 병든 것을 가져왔느니라. 너희가 이같이 봉헌물을 가져오니 내가 그것을 너희 손에서 받겠느냐. 이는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지금까지 이스라엘의 문제가 뭐였을까요? 성전이 없는 것, 예배가 멈춘 것, 이방 민족들이 끊임없이 방해하고 공격하는 게 문제였을까요? 사실 포로로 끌려가기 전이나 돌아온 지금이나 상황은 바뀌었지만 문제는 바뀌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전히 문제가 뭔지를 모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께서 그 문제가 뭔지를 조목조목 지적해주고 계십니다. 7절, 너희가 더러운 떡을 나의 제단에 드리고도, 8절, 너희가 눈먼 희생의 제물, 저는 것, 병든 것을 드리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냐. 13절, 훔친 물건, 저는 것, 병든 것 가져왔느니라. 14절, 그 소원한 일에 흠 있는 것으로 나를 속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제사를 지켜보시면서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그 문제를 지적하고 계십니다. 더러운 떡, 눈먼 희생제물, 저는 것, 병든 것, 그것으로 하나님의 식탁 더럽혔다. 훔친 것, 저는 것, 병든 것, 흠 있는 것, 그것으로 너는 하나님 속였다. 우리 성도님들이 이 말씀들을 읽으면서 어떤 문제가 보이시나요? 하나님께서 지금 어떤 문제를 지적하고 있는 걸로 보이시나요? 그냥 보기에는 제물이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냥 보기에는 음식이 문제인 것 같고, 그냥 보기에는 흠 있는 제물을 드린 것이 가장 큰 문제인 것 같아 보입니다. 그런데 더럽고 눈멀고 병든 제물을 드린 진짜 문제는 하나님에 대한 나의 중심, 하나님에 대한 나의 태도, 그게 진짜 문제라는 겁니다.
너는 도대체 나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느냐? 너는 도대체 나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기에 그 더러운 떡을 가지고 올 수 있느냐? 너는 도대체 나를 어떻게 생각하기에 눈먼 희생제물을 나에게 가지고 올 수 있고, 너는 도대체 어떻게 나를 생각하기에 훔친 것을 가져오고 흠 있는 것을 가져와서 너는 어떻게 나를 속일 수 있다라고 너는 생각하고 있느냐? 너는 나를 어떻게 생각하기에? 하나님께 있어서 제물이 뭐가 그리 중요할까요? 양을 1,000마리 잡아서 1,000번제를 드리는 거나, 나한테 있는 어린 양 한 마리, 그 한 마리를 잡아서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거나 하나님 앞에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다 태워서 드리든지, 드리고 나면 제사장들이, 백성들이 다 나눠 먹는데요. 부자가 넘치도록 많은 예물을 드리든 가난한 한 과부가 두 렙돈을 예물을 드리든 하나님하고 하나님한테 뭐가 중요할까요? 그거 하나님이 사용하시나요? 잘 준비된 1,000원의 헌금을 드리든 헐레벌떡 뛰어와서 지갑에서 꺼내서 10,000원짜리 한 장 헌금 드리든 하나님 앞에 뭐가 그리 중요할까요? 그런데 제물이 아니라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는 중요합니다. 제물 자체가 아니라 그 제물을 드리는 예배자의 중심이 하나님께는 중요합니다. 그 제물 자체가 아니라 그 제물을 가지고 나온 예배자의 태도, 그것이 하나님께는 중요합니다. 어떤 마음으로 나왔느냐, 어떤 태도로 나왔느냐, 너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며 그것을 들고 나왔느냐, 그것이 하나님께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꾸 제물 자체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성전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는 성전만 재건되고 나면 모든 것들이 다 회복될 줄 압니다. 예배만 다시 시작되고 나면 모든 것들이 다 회복될 줄 압니다. 교회가 이렇게 관리가 잘 되고 코로나 기간이지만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예배 빠지지 않았고 헌금 빼먹지 않았고 이렇게 열심히 잘 예배만 드리고 나면 신앙생활 잘하고 있는 줄 압니다. 그런데 바뀌지는 않습니다. 문제를 모르니 태도가 바뀌지를 않습니다. 상황은 바뀌었지만 하나님에 대한 나의 중심, 나의 태도는 조금 더 바뀌지 않습니다. 13절, 이 일이 얼마나 번거로운고 하며, 예배는 드리고 있는데 이 일이 얼마나 번거로운가 하며 코웃음치고, 그래서 훔친 물건, 저는 것, 병든 것 가지고 오는 겁니다. 태도는 바뀌지 않았습니다.
지금 우리의 모습은 어떨까요? 아마 우리도 하나님께서 이 이야기하면 하나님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하고 똑같이 우리 하나님한테 이야기할 겁니다. 우리가 언제 그랬냐고, 우리가 어떻게 주의 이름을 멸시하냐고, 우리가 어떻게 주의 식탁을 더럽혔냐고 우리도 하나님 앞에 되물을 겁니다. 우리가 코로나 기간 동안 얼마나 예배 지키려고 얼마나 노력했는지 하나님 아시지 않습니까? 30%, 20% 나오라고 할 때도, 안 되면 온라인으로라도 우리가 예배 지키려고 그렇게 애쓰고 노력했는데 우리가 언제 하나님을 헌금도 안 빠뜨리기 위해서 성경 사이에 그렇게 매주 끼워놓고 교회 나올 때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리려고 얼마나 우리가 노력했는데 그 하나님 우리의 노력 모르시냐고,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이름을 멸시할 수가 있느냐고 우리도 반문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정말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태도 정말 온전했을까요? 정말 흠없는 산제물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렸을까요? 이 일이 얼마나 번거로운 일인고 코웃음 치며 우리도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린 거 아닌가요? 우리 예배 충분했을까요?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중심과 우리의 태도, 이 정도면 기뻐하셨을까? 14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14절입니다.
짐승떼 가운데 수컷이 있거늘 그 서원하는 일에 흠 있는 것으로 속여 내게 드리는 자는 저주를 받으리니 나는 큰 임금이요 내 이름은 이방 민족 중에서 두려워하는 것이 됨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태도가 바뀌지 않는 이유가 도대체 뭘까요? 70년이라는 시간이 지났는데 70년 동안 바벨론 포로기를 거쳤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에 대한 태도가 바뀌지 않는 이유, 하나님을 경홀히 여겨서 멸시함으로 인해서 70년 동안 바벨론에 끌려가서 그 포로 생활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 앞에 오늘도 더러운 떡 가져오고 저는 떡 드리고 있고 훔칠 것 드리고 있는, 도대체 그 이유가 뭔 걸까요? 하나님을 정확하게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정확하게 몰라서입니다. 하나님이 누구인지 어떤 분인지를 정확하게 깨닫지 못해서입니다. 예수님을 우물가에서 만난 그 여인, 그 사마리아 여인, 왜 예수님이 바로 옆에 계심에도 불구하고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를 달라고 요청하지 않았을까요? 그가 누구인지 몰랐기 때문에. 엠마오로 내려가는 두 제자, 그렇게 긴 시간을 예수님과 동행하며 수많은 이야기를 주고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왜 낙심과 실망의 자리에서 내려가는 그 길에서 돌아서지 못하고 계속 내려가고 있었던 걸까요? 그가 누구인지 몰랐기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자 다 도망가 버린 제자들, 왜 그들은 끝까지 예수님의 십자가까지 쫓아가지 못하고 3년이나 동행했음에도 불구하고 다 도망갈 수밖에 없었을까요?
그가 누구인지를 모르면 도망갑니다. 3년이나 동행했어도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정확하게 알지 못하면, 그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면 도망갑니다. 누군지 모르면 다 드리지 못합니다. 우리가 예배하는 그분이 누구인지 정확하게 모르면 온전히 드릴 수 없습니다. 우리가 오늘 경배하고 있는 분이 누구인지 정확하게 모르면 우리 끝까지 따라가지 않습니다. 우리 더 좋은 것 절대 드리지 못합니다. 몇 달 전에 제가 이제 예전에 같이 사역하던 동료 목사님들에게 사과, 우리 충주 사과가 맛있다는 게 소문이 나서 충주 사과를 조금 보내드릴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충주 지역에서 가장 맛있는 사과를 재배한다는 사과 농장에 제가 전화를 드렸습니다. 우리 집사님한테 전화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집사님 어디 어디로 사과 두 박스만 좀 보내주실 수 있을까요? 두 박스만. 그랬더니 그 집사님께서 너무 반가워하시면서, 예 목사님, 저희 집 사과 맛있는 거 아시잖아요. 저희 집 사과 크고 맛있고 당도도 너무 좋고 정말 받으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그런데 최상품은 다 나가고 지금 없습니다. 그리고 남은 것이, 최상품은 다 이미 다 나갔고요. 남은 것이 맛은 똑같은데, 맛은 너무 맛있는데 크기가 조금 작아요. 딱 주먹만한 거, 딱 주먹만한 거, 그게 남아있어요, 목사님. 혹시 그거 보내드려도 될까요? 최상품은 아니지만 그래도 맛은 있지만 조금 작아요. 그거 보내도 드려도 될까요? 제가 그거 괜찮다고, 그거면 충분하다고, 그거면 딱 좋은 것 같다고. 왜요? 동료 목사님들한테 보내는 거니까. 친구 목사님들한테 보내는 사과였으니까. 만약 제가 그 사과를 보내는 대상이 제가 가장 존경하는 목사님이었던지, 아니면 저를 가르쳐 주셨던 은사님이었던지, 제가 크게 은혜를 입었던 어떤 소중한 분이셨다면, 아, 그걸로 충분해요, 그거 보내주세요라고 제가 대답을 했을까요? 아니면 그건 좀 집사님 조금 번거롭겠지만 어디서 조금 더 좋은 거 구하실 수 없을까요? 조금 최상품 구해주실 수 없을까요? 제가 또 묻지 않았을까요? 다른 곳에서라도 구해서 보내달라고 부탁하지 않았을까요? 대상에 따라서 이렇게 달라집니다. 요즘 사람들은 하나님을 너무 쉽고 안일하게 생각을 합니다. 현대인들의 하나님에 대한 태도는 너무나 경박, 경솔, 유치합니다. 너무나 물질주의적이며 너무나 세속적입니다. 현대인들은 이러한 세상의 사고에 완전히 말려 들어가 버렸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경건한 태도를 취하는 사람 본 적 있으신가요? 요즘 심지어 교회 안에서도 하나님에 대한 경건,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기적을 주시고 축복을 주시고 사랑을 주시고 건강을 주시니 하나님을 자기 마음대로 함부로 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해 거짓말을 하고 하나님을 적당히 속이려고 합니다. 물론 하나님 우리 사랑하십니다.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 하나님입니다. 자신의 아들 독생자까지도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를 사랑하신 분이 무엇을 더 아끼겠습니까? 뭐 더 좋은 것을 주시려고 애쓰지 않겠습니까? 그것을 주실 수 있는 분입니다. 우리는 저 십자가를 볼 때마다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느낄 수 있고, 오늘도 그 놀라운 십자가의 사랑 의지해서 우리는 이 자리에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나왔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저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사랑의 하나님, 용서의 하나님, 어떤 제물이든지 어떤 더러운 떡이든지 눈먼 것, 저는 것, 훔친 것까지도 그냥 다 받으시는 하나님으로 생각하며 살아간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정확하게 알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사랑의 하나님이라고만 생각하며 하나님의 공의로움과 거룩하심과 심판하심을 의식하지 않고 사는 사람은 구원받은 사람 아닙니다. 하나님을 사랑의 하나님으로만 생각하고 심판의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한 사람, 구원받은 사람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원의 사역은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공의 전혀 치우치지 않음을 드러낸 복음의 메시지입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기만 하셨다면 저 십자가가 필요 없습니다. 죽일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사랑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우리의 죄값을 반드시 치루어야 하기 때문에 저 십자가에서 그 공의로 하나님을 죽이셔서 우리를 사랑하셨던 겁니다. 하나님의 친밀함만을 강조한 나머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것은 균형을 잃은 신앙생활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아니 말라기 전체에서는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치우쳐 있는 사랑의 하나님으로 치우쳐 있는 우리들에게 반복적으로 강조하면서 정확하게 너희가 예배하는 하나님이 누구인지 아니? 나 만군의 여호와가 너에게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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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큰 임금이요 내 이름은 이방 민족 중에서 두려워하는 것이 됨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무려 7번이나 반복하면서, 이 짧은 구절 안에 7번이나 반복하면서 만군의 여호와, 예호와 체바오트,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갖고 계신 절대 주권자로서의 하나님, 천군 천사를 대동하사 거룩한 전쟁을 수행하시고 성도들에게는 승리를, 악의 세력은 철저히 멸하시는 거룩한 용사로서의 하나님, 예호와 체바오트, 만군의 하나님.
너희들이 예배하는 하나님이 바로 만군의 하나님이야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누구에게 예배하고 계십니까? 지금 누구에게 찬양하고 계십니까? 지금 누구에게 기도하고 계시고 누구에게 예물 드리고 계십니까? 지금 누구의 말씀을 듣고 계시고 지금 누구 앞에서 살아가고 계십니까? 만군의 여호와 앞에서. 그런데 제가 이렇게 설교 준비해서 될까요? 만군의 여호와 앞에서 살아가고 있는 제가 이렇게 목회해서 될까요? 만군의 여호와 앞에서 살아가고 있는 제가 이렇게 예배해서 될까요? 만군의 여호와 앞에서 살아가고 있는 제가 이렇게 성도님들 대해서 될까요? 만군의 여호와 앞에서 살아가고 있는 제가 이렇게 함부로 이야기해서 될까요? 하나님을 정확하게 알면 우리의 중심과 태도 바뀔 수 있습니다. 우리는 만군의 여호와 앞에서 예배드리는 사람들입니다. 만군의 여호와 앞에서 찬양드리는 사람들, 만군의 여호와 앞에서 예물 드리고, 만군의 여호와 앞에서 몸된 교회를 섬기고, 만군의 여호와 앞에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이번 한 주간도 큰 임금 되시는 예호와 체바오트, 거룩한 용사가 되어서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승리로, 악인들에게는 패배를 주시는 그 거룩한 만군의 여호와 앞에서 두렵고 떨림으로 경건한 삶과 거룩한 삶을 이루어 가실 수 있는 우리 충일의 가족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